자, 끝을 잡아줄게요.
네.
허리 곧게 세우고, 네. 자, 뒤꿈치 밀면서 무릎만 펴보고, 자, 다시 앞으로 가고, 자, 손 여기 있는 데까지, 모니터 있는 데까지 와볼게요. 그렇죠. 오, 좋아, 좋아. 세 번만 더. 하나, 둘, 셋. 자, 이 번은 무릎을 핀 상태에서 무릎 쭉 펴고 상체만 앞으로 살짝 갔다가 마지막에 팔꿈치로. 그렇죠? 모니터, 모터 소리가 많이 나면 더 좋아요. 등 펴고 두 번만 더. 하나, 둘, 정지. 자, 이번엔 두 개를 합쳐볼게요. 빨리 안 하셔도 되니까 다리, 팔.
네.
어이구, 아까보다 훨씬 이미 더 좋아졌어요. 조금만 더 앞쪽으로 가고 엉덩이도 조금 더 같이 앞으로 가볼게요. 측면에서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미 수지 씨가 자세가 좋아진 게 딱 티가 날 거예요. 오, 내려놓으세요.
네.